회원 성명 윤은경. 귀하는 애터미의 성공 시스템의 선구자로서 탁월한 인품과 재능을 부단히 발현하여 애터미 가족 모두가 꿈꾸는 위치에 올라 이제는 축복을 널리 나누는 일을 통해 공헌하는 삶을 실현하는 명예로운 애터미의 크라운 마스터가 되었기에 이 트로피를 수여합니다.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트로피가 전달되었습니다. 이어서 축하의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네, 그럼 현금 캐리어 삼억 원 전달이 있겠습니다. 많은 분들 축하의 의미를 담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현금 프로모션 삼억 원이 오늘의 주인공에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백병수 뉴 크라운 마스터님의 승급 트로피 수여가 있겠습니다.
네. 회원 성명 백병숙. 귀하는 애터미의 성공 시스템의 선구자로서 탁월한 인품과 재능을 부단히 발현하여 애터미 가족 모두가 꿈꾸는 위치에 올라 이제는 축복을 널리 나누는 일을 통해 공헌하는 삶을 실현하는 명예로운 애터미의 크라운 마스터가 되었기에 이 트로피를 수여합니다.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트로피 전달이 있겠습니다. 네, 어, 트로피를 위로 번쩍 들고 기쁨을 표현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어서 축하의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럼 현금 캐리어 삼억 원 전달이 있겠습니다. 네, 현금 프로모션 삼억 원이 오늘의 주인공에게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대에 계신 모든 분들은 사진 촬영을 위해 가운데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애터미의 정말 멋진 모든 리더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네, 자리를 정돈해 주시고요. 정면 바라보시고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애터미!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무대에 계신 크라운 마스터님들과 임페리얼 마스터님들 퇴장하실 때 저희가 큰 박수 보내주시면 어떨까요?